Hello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 고소미입니다. 오늘 좀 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예쁘죠? 촬영 끝나고 메이크업 지우지 않고 그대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델의 식단, 저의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우선 저는요,
한국에 4월에 돌아오자마자 PT랑 그리고 식단 조절을 병행하면서 다이어트를 했고요. 촬영이 한 달 정도 남았었고 저는 살을 굉장히 빨리 많이 빼고 싶었기 때문에 제 경험상 1대1 퍼스널 트레이닝이 단기간에 살을 빼기에 적합한 것 같아서 선택을 했었습니다.
그럼 저의 PT 선생님이 짜주신 식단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식단은요, 모델인 저한테 제 개인 생활 패턴에 맞춰서 짜주신 식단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식단표를 보면 탄수화물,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 이런 것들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이긴 한데요. 양이 아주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열받거나 예민해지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laughs> 제 경험담입니다. 우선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어요. 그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침 식단은요, 고구마 또는 과일 이렇게 탄수화물을 먹고 단백질로는 닭가슴살, 그다음에 야채 샐러드 이렇게 세 가지를 챙겨 먹으면 되는데, 이 아침 섭취가 중요한 이유는 오전 시간에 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고 점심에 먹는 칼로리 집중을 분산시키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은 거르지 않고 간단하게라도 챙겨 먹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고구마 삶기 귀찮을 때는 사과 반 개 정도 챙겨 먹었고, 닭가슴살은 올리브 오일에 굽거나 귀찮을 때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무조건 따뜻하게 해 먹었고요. 보통은 양상추에 샐러드 드레싱 해서 먹잖아요. 저는 양배추를 더 많이 샀고 양배추가 위에 좋잖아요. 생으로도 먹고 삶아서도 먹고 그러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점심은 좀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점심은요, 자극적이지 않게 먹는 단백질 위주의 식사. 이게 프리하게 저염식입니다. 아, 나 너무 배고파. 그래서 저는 고구마가 물릴 때는 현미밥으로 대체해서 먹었고, 소고기, 오리고기 야들야들한 지방 부분 떼서 구워 먹거나 아니면 두부무침, 버섯볶음, 고등어구이도 먹었었어요. 그리고 뭐 해먹기 귀찮을 때는요, 냉동식품이 짱이잖아요. 저희 착하신 형부님께서 다노샵에서 곤약볶음밥을 사주셨거든요. 새우 들어가 있는 것도 있었고 닭가슴살, 소고기 다져진 거 이렇게 세 가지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무엇보다 정말 간편해서 운동하고 돌아왔을 때 뜯어가지고 이렇게 슥슥슥 해먹으면 최고였습니다. 거기다가 단백질을 조금 더 먹고 싶다 했을 때는 소고기나 오리고기, 닭가슴살을 좀 더 추가해서 먹었었죠. 먹고 싶다. 맛있었어요.
저녁은요, 탄수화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닭가슴살이랑 방울토마토랑 야채 샐러드 이런 식의 식단이었습니다. 밤에는 활동량이 급격히 줄기도 하고요. 잠자기 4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마치는 게 좋다고 하셔서 더더더 간단하게 먹었어야 했는데요. 그게 좀 힘들었지만 저는 닭가슴살이 질렸을 때는 계란으로 대체해서 먹었고 흰자 한 3개 정도? 그것도 질리면 두부 생으로 먹고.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맥반석 계란이 더 맛있거든요. 그 맥반석 계란을 집에서도 해먹을 수가 있는데 준비물은 전기밥솥, 물, 계란 이렇게 끝입니다. 전기밥솥에다가 계란 넣고 물을 진짜 조금 넣고 전기밥솥 기능 중에 찜인가 20분짜리가 있어요. 그거 돌리면 계란이 노릇노릇하게 아주 아주 맛있게 잘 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완전 맥반석처럼 먹고 싶다 할 때는 계란 양을 많이 해서 20분에서 먹고 남은 걸 한 번 더 돌려요. 한 번 더 돌리면 다음날 먹을 때는 누릇누릇 갈색빛이 나는 진짜 맥반석 향도 나고.
맛있는 계란이 된답니다, 여러분. <laughs> 먹고 싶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집에서만 밥을 먹진 않잖아요. 밖에 나갈 때 도시락을 싸들고 다닐 수 없을 때도 있고 친구들과 약속이 잡혔을 때도 있고 이럴 때를 대비해서 외식 메뉴를 정해주셨는데 월남쌈, 스테이크, 샐러드, 샌드위치, 샤브샤브 이 정도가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 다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친구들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 골고루 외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샐러드 샌드위치 얘기하니까 제 최애 맛집이 생각이 나네요. 한남동에 있는 샐러드 셀러라는 곳인데요. 에그리브 샌드위치가 진짜 맛있어요. 닭 안심 양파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가는데 양념에 재워두셨던 것 같아요. 하여튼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남동 가셨을 때 제철과일 샐러드랑 에그리브 샌드위치 한번 드셔보세요. 제 친구도 진짜 맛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닭가슴살은 처음에는 생 닭가슴살을 사 먹었어요. 아무래도 양념이 가미되어 있는 닭가슴살들은 염분도 더 많을 것 같고 그냥 생 닭가슴살 사다가 삶아 먹었는데 이게 은근 정말 귀찮거든요.
찬물에다가 대파 넣고 양파 넣고 통후추 넣고 닭가슴살에 칼집 낸 다음에 센 불 10분, 중간불 10분, 뜸들이기 5분 이렇게 해서 해먹으면 되는데.
이게 진짜 짜증나요. 막 배고파 죽겠는데 이거 막 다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laughs> 갈아탄 게 하림 닭가슴살이었거든요. 괜찮았어요. 맛도 좋고 편의점에서 사 먹는 것보다 인터넷에서 시키면 거의 절반 가격 되고 꾸준히 사 먹고 있었는데 약간 많이 질렸어요. 그러다가 미트리라는 곳을 알게 됐는데요. 이제는 미트리에 정착을 했습니다. 왜냐면 하림은 110에서 120g 정도의 닭가슴살이 들어있고요. 미트리는 100g이 딱 맞춰서 들어있더라고요. 그것도 그건데 하림보다 미트리 닭가슴살이 더 부드럽고 양념이 더 맛있습니다. 이제 뭐 염분 이런 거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맛있게 꾸준히 잘 먹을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미트리를 꾸준히 사 먹고 있고요. 혹시 더 좋은, 더 맛있는 닭가슴살 브랜드 아시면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제 다이어트 식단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이런 식단으로 먹으면서 주 2회 PT, PT 안 가는 날에는 선생님이 알려주신 운동으로 집에서 거의 매일 홈트를 했고, 홈트 하고 나서 유산소 한 30분 정도 했었고, 전날 약간 과식했다, 친구들이랑 외식했다, 고구마를 참지 못하고 막 두세 개를 먹었다, 다음날에 일어나서 공복 유산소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해서 얼마나 빠졌냐? 한 달 동안 5kg 정도 감량을 했고요. 솔직히 몸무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근육량이 얼마나 늘었는지, 체지방이 얼마나 줄었는지, 그리고 눈바디 있죠. 거울로 내 몸을 봤을 때 아, 오늘 약간 뒷구리가 더 쪘네, 복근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아, 이런 눈으로 확인하는 그런 게 더 중요하거든요. 아무튼 어느 정도 제가 만족할 정도로 그렇게 몸을 잘 다지고 나서는 지금은 촬영이 잡혔을 때만 확 식단 조절하고 운동을 더 더 더 열심히 해서 몸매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모델의 식단이었고요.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이거를 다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친구들이 이렇게 저한테 식단을 물어보거나 할 때 일단 밥 먹는 양을 1을 먹었다면 거기에 3분의 1을 먹고 점점 더 줄여서 2분의 1을 먹고, 아침, 점심, 저녁 중에 한 끼 정도만 식단으로 대체해서 먹고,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하라고 좀 추천을 하거든요. 갑자기 확 바뀌면 요요도 오고요. 그리고 쉽게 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정도로만, 그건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런 정도로만 차근차근히 다이어트를 해 나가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살을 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건강이기 때문에 건강 챙겨가면서 몸매 관리를 하시는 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행복한 다이어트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음에 봐요, 여러분.